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어, 어제 예고 드린 대로 오늘 어, 축구가 있어서 예, 축구 관람 좀 하고 예, 하루 방송 쉬고 어, 내일 뵐 거고요. 어, 일단은 뭐 오늘 내일 뭐 특별한 뭐 발표나 예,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예, 또 한번 전체 한번 살펴볼 텐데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사 이런 것들 보니까 뭐 알트 삼 점 영 어, 이제 곧 시작하나, 어, 급락이 오히려 랠리 신호. 어, 어쨌든 우리가 지금 보면 어, 알트 도미가 이제 떨어지고 있었죠. 예, 그리고 이제 어, 비트 도미는 상승 중에 있었습니다. 이게 밸런스가 맞죠. 그래서 이제 알트가 좀 못 갔던 것도 있고, 사실 최근에 이제 조금 어, 악재가 되는 이제 트럼프의 이제 발언 때문에 어, 시장이 등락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지금 지표들이 어느 정도 이제 맞아가고 있긴 한데, 요 부분들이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이제 매듭이 짓고 어, 차트들이 조금 이제 형성이 된다면 아마 좋은 어, 시장이 오지 않을까 뭐 기대는 하지만, 일단 뭐 당장에 이제 이렇다 저렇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상황을 조금 살펴보면서 예, 우리가 좀 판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뭐 또 이런저런 기사 보면은 뭐 비트코인이 이제 매수세가 최저치다, 심리가, 예, 이런 기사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재미난 얘기도 있어요. 뭐 비트코인 백이십사 케이가 중요한 이유, <laughs> 트럼프 내부자 고래 무너뜨릴 매직 넘버라고 하지만, 예, 일단 뭐 조금 뭐, 뭐 차트나 이런 것들 좀 상황 살펴보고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음, 김프가 또 육 퍼센트로 끼었어요. 오늘 제가 한 사 퍼센트대까지 봤는데 지금 이제 해외 거래소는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이상이고 어, 국내 거래소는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대입니다. 이 이 퍼센트가 예, 요게 또 채워졌거든요. 예, 조금 어, 김프가 좀 끼는 게 좀 신경이 쓰이긴 하지만 어, 제가 차트 보면서 이제 요런 형태가 만들어지면 돼요. 그 형태를 한번 어, 여러분들이 눈으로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차트 보기에 앞서서 어, 테더 도미 한번 보고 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테더 도미는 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이제 알에스아이도 이렇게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이 조금 눌리고 있지만 어, 국내 거래소는 조금 다르다는 점이고, 일단 뭐 알트 도미를 자꾸 옮겨가면서 보기는 그렇지만 알트 도미의 알에스아이는 지금 어제 이제 어, 요렇게 이제 아래 구간 찍고 올라가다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반대로 비트 도미는 고점을 찍고 예, 요렇게 내려와서 다시 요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맞거든요. 예, 비트 도미는 올라가면 알트 떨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형태가 지금 맞아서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요구하는 흐름이나 이제 형태만 만들어지면 어, 알트코인이 이제 조금 그래도 이제 비트는 어느 정도 올라 있는 상태니까 이더도 예, 조금 활기를 띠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일단 차트 한번 보면서 또 추가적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김없이 어, 오늘도 이렇게 또 뭐 코인들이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뭐 많진 않지만 어, 단기간에 조금 매수하고 이제 이런 것들은 어, 뭐 더 가서 어떻다 이렇다기보다는 조금 어느 정도라도 어, 좀 대응을 하고, 대응이 즉 뭐 어, 익절이 됐든 약손절이 됐든 현금 확보가 됐든 뭐 손절 안 하고 싶지만 우리가 좀 예상치 못하는 일이 또 이제 요렇게 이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선제적으로 좀 대응을 하고 어, 또 상황을 살펴보고 또 매수해도 전혀 늦지 않으니까 어 뭐 그런 이유가 이제 막 알트돔이 떨어지고 비트돔이 또 상승 중이고 해서 알트가 전혀 갈 수 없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이야 알트코인이야 이제 여러분들이 또 꾸준히 샀고 하기 때문에 다 수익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외하고 알트코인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 한번 볼게요. 어, 월봉은 아직도 이제 양봉이긴 한데 어, 이제 이 월 초부터 얘기했듯이 요런 형태를 조금 조심하긴 해야 돼요. 예, 요거는 뭐 추가적으로 좀 살펴보고요. 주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실 이제 요렇게 갔을 때도 얘기했듯이 요 구간까지는 한번 다질 수는 있어요. 뭐 그 구간이 대략 한 일억 육천오백 정도긴 한데 어, 사실 그 해외 거래소보다는 조금 덜 떨어진 부분이 있어서 그게 자꾸 저는 신경이 쓰여요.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해외 거래소 이제 올라가면서 예, 국내 거래소 조금 덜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요렇게 조금 김프가 좀 맞춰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 또 반대로 가니까 우리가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지금 형태에서는 어쨌든 이번 주가 좀 눌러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다음 주 요런 형태에서 그 다음 주 이제 요렇게 양봉 요런 형태로 이제 가주기를 어, 기대해야 되는데, 뭐 지금까지 이제 지난달에 구월에도 얘기했지만 구월에 좀 시장이 좀 안 좋았고 뭐 사 분기 때는 좀 괜찮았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일봉을 보게 되면 어, 지금 이 지표가 어쨌든 내려오고 있는 흐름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 어, 시장이 약세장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인지하실 거고요. 어쨌든 이제 요런 내리막의 길에서는 뭐 요런 형태가 됐든 요런 이제 움직임이 됐든 지금이 됐든 약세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요렇게 밀리고 할 때에 어, 비트도미 지표 이제 고점에서 내려올 준비하고 알트도미들 내려가고 있으니 밑에서 올라갈 준비하고 요런 것들만 좀 맞춰진다면 예, 충분히 알트코인도 저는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뭐 다시금 이제 볼밴 상단이 이렇게 꺾이면서 요런 형태로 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요 안에서 이제 또 놀다가 아마 요런 형태가 또 나와준다면 최상이긴 한데 뭐 너무 긴 시간이 그렇게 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은 뭐 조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어, 우야든동 어, 지금 일봉 엠에이씨디가 이제 핵심이에요. 얘들이 또 해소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 친구가 내렸다 또 올라가면 얘는 여기서 또 이제 요런 굴곡을 만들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요런 형태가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이제 하방의 힘이 더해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야 지금 뭐 김프 때문에 조금 차이는 있지만 어 저는 이제 봉합이 되고 좀 어 다져져야 되는 구간이 얼마 전에 이제 크게 떨어졌던 일억 육천오백과 어 일억 칠천 사이에서 예, 요 구간 안에서의 어, 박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요런 형태를 만들고 요런 형태가 나와주면은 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어, 관점입니다. 뭐 이더리움도 한번 보고, 어, 알트는 제가 뭐 대표적으로 이제 몇 가지 한 두 개 정도 보면서 우리가 조금 기대할 만한 어, 그런 그림이 나와준다면 네, 괜찮거든요. 그거는 이제 뭐 이더 보고 한번 볼게요. 어, 주봉 같은 경우에 늘 얘기했지만, 네, 요런 형태로 이제 나와줄 수 있고, 반대로 이제 요런 형태로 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더도미도 어제 보셨지만, 네, 뭐 하방을 찍고, 네, 약간 요런 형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소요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봉 또한 마찬가지로 어, 이제 지표들이 하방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이제 가두리 안에서의 어, 지금 현재 움직임을 이어져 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제 항상 비례하게 알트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제 그 부분이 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흐름이 나쁘지 않게 이 어, 바운더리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이제 어, 항상 이제 알트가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신경이 쓰이고, 일단은 비트도 마찬가지지만 요 부분이 조금 해소된 뒤 어쨌든 이제 요렇게 올라갈 때 우리가 어, 조금 기대를 해야 되고, 반대로 이제 요렇게 또 떨어질 때 요런 구간에 이제 과매도 영역에 들어와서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지점이 들어올 때 또 한편으로는 또 이제 조금씩 또 매수해야 되는 어, 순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비트도 마찬가지지만 음, 뭐 한 시간 봉 보면 이제 내려오고 있고요. 네 시간 봉은 이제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또 이제 또 시장에 또 눌림, 어, 어제 얘기했던 요 구간이 다시 한 번 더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 여러분들한테 언급했어요. 그래서 뭐 저는 얘기했지만은 어, 뭐 아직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비트도미가 또 고점이고 이제 비트도미, 알트도미 이런 것들이 주봉이나 이런 것들이 흐름이 확 꺾여 있기 때문에 사실 이번에 이제 이렇게 상황이 된 것은 어, 조금 생각지 못한 변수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laughs> 예, 그랬으면 좋겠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우리가 이제 어, 지금 해 나가고 있는 대로 하시고, 어, 순간순간 이제 대응이나 이런 부분만 어, 조금 신경 쓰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똑같은 그림을 찾으려고 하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어쨌든 이제 여기 이제 이백 이평선의 위에 있는 것과 밑에 있는 거의 차이는 반드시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고, 어쨌든 단기간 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음, 이제 조금 반등이 나와준 거는 어, 어쨌든 뭐 베스트의 상황은 맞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지표들이 이제 큰 흐름이 조금 이제 눌러지고 있었으니, 그리고 이제 요 중심 수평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골골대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지금의 좀 뭐 약간 지금 이 뭐 하락과 이제 상승폭이 좀 크긴 큰데, 지금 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어, 어쨌든 요 볼밴 상단 요렇게 좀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볼밴 하단이 요렇게 이제 돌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지켜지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하는 게 이제 요런 흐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락이 어느 정도 떨어지고요. 아까 그냥 크게 떨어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갈 땐 크게 올라갔다 생각하시고, 예, 그래서 이제 볼밴 하단부가 이렇게 돌 때에 여기 이제 볼밴 하단부를 지켜지고 저점이 조금씩 짧아지면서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 요 상태에서 요런 형태가 나와주든 이제 요런 흐름만 만들어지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신경 써야 될 건 요 형태가 나와주냐, 즉, 예, 대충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 떨어지고 요런 형태에서 요렇게 돌면서 어차피 저항은 맞고 또 밀릴 거니까 요런 형태가 되면서 이제 볼밴이 벌리면서 요렇게 올라가는 어, 그림이 가장 최상이거든요. 다른 알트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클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잠시 얘기했지만 이백이 밑에 있고 위에 있는 차트의 이제 지표는, 아, 지표래, 어, 차트의 캔들의 유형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확실히 좀 살아있는 친구들이 좀 뭐 잘 반등이 나오고 뭐 눌러지는 건 똑같을 수 있지만 그런 차이는 있다라는 거. 예, 여기서 보면 이제 요런 형태예요. 이제 어느 정도 사실 여기서, 예, 저점 만들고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제 여기서 어, 왜 이래 이거? 예, 요런 형태로, 예, 내려와주고 다지면서 볼밴 하단부 이렇게 돌아가는, 쉽게 얘기하면 요런 형태예요. 쉽게 얘기하면 요런 형태가 나와줘서 이제 바로 올라가주면 최상이고, 근데 이제 뭐 사실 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뭐 비트 도미나 테더 도미가 지금, 아, 알트 도미가 그렇다 보니 요런 형태도 충분히 이제, 어, 기대는 걸어볼 만해요. 너무, 어, 축 처져 있지 마시고, 예, 괜찮다 봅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최악의 상황은, 예, 지금 요런 형태에서 이제 볼밴 하단부를 이렇게 계속 벌리면서 이제 요런 형태가 되면서 계속 밀리면 이제 애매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캐치하고 있는 요런 지표들 있잖아요. 요렇게 올라갈 타이밍을 잡다 보면, 예, 같이 움직여 준다는 거예요. 어쨌든 여기서부터 축이 씨씨아이는 가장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지만 중요한 건 이 축은 변함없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맞죠? 이 축도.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기서 한 상승이 끝났고요. 예, 맞죠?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지금 하락이 끝나가고 있지 않나. 예. 왜냐하면 이거는 항상 가장 선행 일 번입니다. 그 다음 이 번, 삼 번인데 여기서부터 사실 맞잖아요. 계속 내리막이었잖아요. 중간에 이런 등락은 있었지만. 예, 그 이제 매듭이 지어져 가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제 얘기하기로, 아, 저는 뭐 적극적으로 할 생각이다. 예, 요렇게 했습니다. 사실 좀 전에 봤던 이제 제로엑스보다는 이클이 이제, 어, 우리가 좀 보기에 조금, 어, 예시로 들기에 좀 맞는 것 같고, 요거는 내일, 어, 방송 실시간 하면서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어, 이 시기가 뭐 늘 처음 온 건 아니잖아요. 어, 어쨌든 우리도 이제 이렇게 힘듦을 겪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예, 그런 것처럼 어, 잘 헤쳐나가면 이제 또 반드시 어, 좋은 어, 시장이 반드시 올 거고, 어, 이제 다들 뭐 시장이 오고 나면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되지만, 어, 그때 가서 우리는 그거는 생각하고 아무튼 지금 시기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밤낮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내일 저녁에 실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힘내세요.